8월 다섯째 주 이스라엘 1분 헤드라인입니다. 이스라엘 전역에서 테러가 연이어 발생하고 있습니다. 목요일 서안지구 마카빔 검문소에서 발생한 차량 충돌 테러로 1명이 사망하고 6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수요일에는 예루살렘 트램역에서 발생한 흉기 테러로 1명이 부상을 입었고 나블루스에서 이슬라믹 지하드가 폭발 장치를 터뜨려 이스라엘군 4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외에도 서안지구에서 2건의 테러가 발생해 24시간 동안 총 1명이 사망하고 14명의 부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이스라엘 레바논 국경에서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갈란트 국방장관은 유엔 사무총장을 만나 헤즈볼라의 위협으로 인해 북부 국경에서 분쟁이 고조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며 이스라엘과 레바논 국경을 감시하는 유엔 평화유지군의 권한을 확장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베이체메시 현직 여성 시장이 초정통파 폭도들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알리자 블로호 시장이 한 종교학교를 방문하던 중 수백 명의 초정통파 극단주의자들이 차를 부수고 건물을 포위했습니다. 이는 두 달 사이 두 번째 공격으로 블로호 시장이 비종교인을 베셰메시에 유입하려는 정책을 펼치자 초정통파 유대인들이 반대하며 발생한 일입니다. 이스라엘 1분 헤드라인이었습니다.